아유, 현민아, 우리가 해병대 캠프를 통해서 진정한 남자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버지.
이 녀석아, 군화는 광이 잘라야지. 이 녀석아, 먼지가 이렇게 많냐?
죄송합니다.
이래 이래. 자, 먼지가 이렇게 많아요.
아, 왜 이렇게 닦는 게 시원찮아? 아, 이거 구두 몇 년 닦았어?
10년 닦았는데.
아니, 10년 닦은 게 이거밖에 못 닦고 좀 지대로 닦아봐.
침강으로 제가 내
아니, 침을 여기 왜 닦? 얼마, 얼마?
5,000원이요.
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진짜. 아버지, 그 돈 뭐예요?
네 용돈이야, 이 녀석아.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아이고, 근데 조교는 왜 안 오는 거야?
네.
아이고, 아이고, 볼일이 급하다. 방 좀 봐라, 방 좀.
예, 예.
그 풀숲에서 이렇게 소변을 보면 어떻게 양반 어른이 돼가지고.
아이, 급해서 그렇지. 그럼 어디다 볼일을 봐?
여기다 보시면 되죠. 풀들은 수분을 원하니까요.
아이고, 그나저나 말이에요. 훈련장이 어디예요?
아, 훈련장은 저쪽으로 가시면 개울가가 있는데 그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예.
꼬불 꼬불.